아, 눈부셔. 해양의 반응에서 일부 기계의 전원이 커졌다. 모든 카드키를 확인했습니다. 시스템 일부를 재가동합니다. 음성 조작이 활성화됐습니다. 현재 네 건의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일 장치 이. 전설 동지. 생명을 부여하는 기계는 삼천 년 전에 만들어진 장치. 본래는 죽은 포켓몬을 소생시키기 위한 장치였다. 오규마를 땅속에 묻혔던 최종병기를 발견. 보존 상태가 양호해 약간의 정비를 거치면 가동할 수 있을 것 같다. 단 가동에 필요한 열쇠를 발견하지 못한 상태. 기계의 제작자이자 열쇠 소유자로 추정되는 에이제트의 확보가 시작, 시급하다. 생명을 부여하는 기계가 죽은 포켓몬에게 부여하는 것은 다른 포켓몬들의 생명. 장치의 기본 구조는 에너지를 고순도로 형태에 변환시켜 방출하는 것이다. 방출은 사출, 조사, 전달의 순서로 이어진다. 이런 구조를 통해 생명을 잃은 포켓몬에게 생명을 전달해 소생시킬 수 있다. 만약 전설의 포켓몬의 에너지를 사출한다면 어떻게 될까? 칼로스 지방에 두 마리의 전설의 포켓몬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생명의 진생을 관장하는 전설의 포켓몬 제르네아스, 파괴의 죽음을 관장하는 전설의 포켓몬 이벨타르. 생명을 부여하는 파워와 생명을 빼앗는 파워, 과학적으로 해명할 수 없는 신비한 능력. 최종 병기를 발생하면 세계는 어떻게 될까? 세상 풀었기 때문에 포켓몬도 사람도 늘어만 간다. 그러나 이것은 새로운 불행의 시작일 뿐. 언젠가 생명은 지표면을 가득 메우고 한계를 넘어서 버릴 것이다. 하나밖에 없는 것은 나눌 수 없다. 나눌 수 없는 것이 서로 빼앗는다. 서로 빼앗으면 부족해진다. 싸우지 않고 빼앗지 않고 아름답게 살아가려면 생명의 수를 줄이는 수밖에 없다. 플레이아단의 동지들이여, 세계를 바른 길로 인도할 때가 되었다. 최종병기의 비밀, 그 끔찍함에 대해 이제는 아시겠습니까? 최종병기를 만든 에이지스는 그로부터 천년 뒤에 어쩐 장치를 만들었고 그 장치는 지금 프리즘 타워 내부에 있습니다. 에프씨? 지그라이드가 제게 여기로 가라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비록 기운 이런 몸이지만 여기 오니 기억이 조금 되살아난 것 같군요. 지금 떠오르는 건 에이제트에 대한 것입니다. 오 년 전 철창 너머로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의 진위는 알 수 없습니다만 프리즘 타워 내부에 어떤 장치가 있다는 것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병기의 장치를 모두 가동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니 타워 내부의 장치를 기동하면 플레이트라는 포켓몬이 필요하더군요. 하지만 그 행방을 전혀 알 수 없었죠. 때문에 저는 장치의 기동은 포기하고 에이제트가 가지고 있던 열쇠로 최종병기를 가동시켰습니다. 하지만 최종병기가 불안정했던 것인지 자폭으로 인해 저는 플레이아단의 비밀기지와 함께 땅속에 묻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살아있으시네요. 지가레드가 저를 구했기 때문에. 에? 쏟아져 내려오는 최종병기 빛으로부터 주위에 있는 포켓몬들을 지키는 지가레드는 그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최종병기의 작동을 위협으로 간주하여 방위에 의해 가동된 타워 내부 장치 폭주로부터 미르를 지켜내는 힘을 되찾는 것을 돕도록 제게 사명을 내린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타워는 머지않아 폭주할 겁니다. 폭주를 막을 수 있는 건 지가레드, 영원의 꽃이라 불릴 수 있는 포켓몬과 그 힘을 이끌어낼 수 있는 트레이너뿐. 이것이 제가 알고 있는 진실이자 플라드네 카페의 젊은이들이 당신에게 들려주셨던 이야기입니다. 가서 그리 에이제트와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리고 해야 할 일을 하신 겁니다. 뭔가 충격적이지는 않은데? 근데 프리즘 타워에 뭐가 있었구나. 플라드리 씨는 보셨나요? 그분이 살아계셨다니. 하지만 저희에 대해서는 전혀 기억하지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사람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그리질 그 이야기는 다음에 하도록 하죠. 해양씨 플레이어들이 레보레토리에서 진실을 확인하셨겠죠? 저희 당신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에이제트의 플레이테를 넘기십시오. 제가 왜 그래야 하죠? 에이제트의 플라이어란 플레이템이 있으면 프리즘 타워를 제어할 수 있을 것이다. 저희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의 목표로 하는 아름다운 세계를 실현하기 위해서라도 프리즘 타워의 폭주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막아야 됩니다. 미래를 지켜서 우리의 명예를 회복하고 와야겠어. 이해가 가십니까? 플레어단이 해산되었을 때 저희 같은 단원의 아이들은 단지 그것만으로 멸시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곳을 떠날 수 없어서 태어나고 자란 이 도시를 사랑하니까. 플레어단은 미르시티 칼로스 지방을 좋게 만들기 위해 존재하는 거니까. 노보카페에서 가진 것이 없던 자에게 커피를 나눠주고 시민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말이죠. 저와 싸우고 싶으시다면 틀리 칙칙뿐만 아니라 에이제트의 플라이트에도 데려오십시오. 제트의 로열의 최강의 트레이너이자 최강의 메가주나 실수가 되어 에이제트 플라이트와 함께 프리즘, 진, 프리즘 타워를 진정시킨 사람은 바로 접니다. 어떻게 할지 엠지단 녀석과 이야기해보라고. 에이제트의 죄를 묻는 자리가 되겠군요. 자, 호텔 제트로 돌아가 보십시오. 어서 오거라. 마티엘에게서 이야기는 들었다. 나에 대해 많은 걸 알게 된 모양이구나. 해양 그린 찾았어? 찾았어. 나도 마티엘 씨와 그린에 대해 조사해봤는데 상당히 실력의 트레이너인 것 같더라. 플레이어단 누보인 것을 숨긴 채 누보 카페에서 도시에 관한 정보를 모은 덕에 타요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 것 같았어. 에이제트씨 타요에 대해 가르쳐 주시겠어요? 그래, 나도 슬슬 타요에 대해 이야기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했다. 다들 옥상으로 올라가구나. 왜 옥상이야? 해양, 최종 번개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겠지? 네.
지금부터 너희에게 내가 저지른 죄, 그리고 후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마. 삼천 년 전에 일어난 전쟁은 많은 것을 빼앗아갔다. 수많은 포켓몬들의 미래, 수많은 포켓몬들, 사람들의 일상을 말이다. 나의 플레이티도 전장으로 보내졌고 목숨을 잃고 말았지. 나는 사랑하는 플레이티를 내, 살려내기 위해 생명을 부여하는 기계를 만들어냈다. 그 결과 플레이티는 살아났고 나는 사랑하는 이를 되찾을 수 있었지. 하지만 나는 분노를 가라앉힐 수 없었단다. 사랑하는 포켓몬을 상처 입힌 세계를 용서할 수 없었으니까. 난 분노에 사로잡혀 기계를 최강의 최종병기로 만들었다. 모든 것을 빼앗으려 하는 어리석은 전쟁을 끝내기 위해 파괴신이 되기를 자처한 것이지. 최종병기에서 뿌려져 나온 빛은 하늘에 다다라 지상을 향해 쏟아져 내리며 지표면에 있는 것을 무죄로 불태워버렸다. 플래티는 알고 있었을 거다. 내가 분명 생명의 다른 포켓몬에게서 빼앗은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플래티는 어디론가 떠나버렸고 홀로 남겨진 나는 삼천 년을 헤매게 되었단다. 정말 삼천 년씩이나? 그 끝없는 여정 중에 나는 당대 권력자부터 부탁을 받았다. 칼로스를 지킬 존재를 만들어달라고 말이다. 난 생각했다. 그런 것을 만든다면 빼앗는 존재여서는 안 된다. 영원한 생명을 가진 플레이트의 힘을 모두에게 나눠주는 존재여야 한다고 말이다. 그것이 바로 앙주, 프리즘 타워 안에 숨겨진 장치다. 앙주는 의도치 않게 영원한 생명을 얻은 플라이트에게 살아가는 의미를 주기 위한 존재이자 플라이트에 대한 나의 나름의 속죄였다. 난 플라이트와 재회하며 앙주를 움직이는 날을 꿈꿔왔다. 그런 날이 오지 않았지만 그것은 세상이 평화롭다는 뜻이기도 했지. 그러나 지금 앙주 타워는 메가진화 플라이트가 없는데도 메가파를 필요 이상으로 방출하고 있다. 추측이지만 오 년 전에 발동한 최종병기에 어떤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 싶더구나. 그때 충격으로 앙주에 저장된 메가파워가 넘치기 시작한 거겠지. 이대로 있다간 폭주 메가진화가 마구 일어나 고통에 빠진 포켓몬들이 사람들을 해칠 거다. 이를 막아주려면 메가진화 술사가 메가진화 플레이트와 함께 앙주의 조종석으로 향하는 수밖에 없는 게야. 에이제트씨와 플라이트 그리고 타워의 그런 비밀이. 그래서 타워를 진정시키기 위해 최강의 메가진화 술사를 필요한 거군요. 그런데 플라이트가 메가진화를 할 수 있나요? 메가진화를 할 수 있는 건 더 이상 메가 진화할 수 없는 포켓몬 뿐이잖아요. 플라이트는 플라제스로 진화할 수 있는데 나의 플라이트는 진화할 수 없단다. 아마도 많은 생명을 부여받은 특별한 포켓몬이라 그런 거겠지. 삼천 년 만에 플라이트가 다시 나타난 것은 나를 용서한 것이기도 하지만 나의 속죄를 위해 타워를 멈추려는 마음도 있었을 거다. 하지만 내 트레이너로서 싸울 기력이 남아있지 않지. 확실히 일련의 사건에 대한 책임은 에이제트씨에게 있을지도 모르지만 타워의 폭주는 예상 밖의 일이잖아요. 아니요, 전부 에이제트씨 책임이에요. 우리 엠지단은 그 뒷수습을 할 뿐이고요. 이놈! 에이제트씨가 나름의 책임을 지려 하는 것도 저도 알아요. 제가 에이제트씨에게 신세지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저도 이런 말을 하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책임 소재는 분명히 해야죠. 다들 죽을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역시 엠지. 할 말은 한다. 내 말이 맞다. 내가 힘이 부족한 탓에 너에게 폐를 끼치고 있다. 진심으로 사과하마.
아니요, 에이치씨, 저희 엠지단에게 맡겨주세요. 해양, 타의 폭주를 막는 건 우리의 사명이야. 그러니까 그리를 꼭 이겨야 돼. 너만 믿을게. 그리와 플레이어단 누보가 아니라 우리가 타와의 폭주를 막는 거야. 그래야 승급전을 하러 가봐. 고맙다. 너희 엠지단과 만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구나. 근데 얘 데려오라 그랬는데? 아, 안에 있구나. 이 와일드존은 왜 이렇게 사이드 미션이 많아? 상대를 얼리는 건 매우 강력한 공격이야. 일단 얼려버리면 너희 포켓몬이 전혀 움직일 수 없게 되니까. 맞는 말이지. 제가 공격하는 포켓몬 흉내내들을 흉내내 마세요. 그분은 얼음 타입 전문가라서 저도 따라 키우고 있답니다. 어떠세요? 제 얼음 타입 포켓몬과 싸늘한 승부를 겨뤄보시겠어요? 얼음 타입으로 싸늘하게. 싸늘한 승부를 원하신다면 제게 말을 걸어주시죠. 저 말을 누가 한 말이지? 아하하, 그럼 각오는 됐겠지? 레이스. 어? 얼음 귀신데 연녀. 연녀. 어떻게 된 거야? 제법 하는구나. 응, 다른 방으로 가도 좋아. 아, 중내가 너무 과했네요. 아무튼 강하시군요. 참고로 포켓몬이 얼어버려도 기다리면 알아서 녹으니 걱정 마세요. 하얀 바퀴 스팀버스트 플레어 드라이브를 배우고 있다면 해당 기술로 얼음을 녹일 수도 있어요. 그건 그렇고 미리시케에서 빙원이라고 불려 이상하지 않을 장소가 생기다니 뭔가 신비하고 멋진 것 같지 않나요? 요새 야생 포켓몬들이 사는 덕분에 다양한 변화를 즐길 수 있게 된 거예요. 저는 이제 얼음타운 포켓몬들과 차가운 그라니타를 즐겨야겠어요. 다음 방으로 가도 좋아하면은 사천왕인데 얼음 사천왕이면 칸나나 미엔데.
엠지단의 사람들과 답은 정하셨습니다. 애초에 엠지단이 그려 싸울 이유가 있긴 한 거야? 검은꽃의 플레이트에 대한 것도 에이제트라는 노인의 이상한 것도 물론 알고 있지만 너희가 하려는 건 그저 에이제트가 저지른 뒤에 뒷수습일 뿐이잖아. 그리젤, 그건 말이 좀 심한 것 같네요. 향시, 당신은 원래 이 도시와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 아닙니까? 외부인인 당신에게 미래를 지킨 이유가 뭐가 있죠? 당신에게 싸울 이유가 있다니 다행이네요. 그렇지만 이기겠다는 마음이 강한 쪽은 바로 접니다. 제가 트레이너가 되어 에이제트 플레이테를 이용해 타워의 폭주를 진행시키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테의 관계자들의 명예를 회복해서 저희의 이상을 실현시키고 말 겁니다. 그러기 위해 당신을 이기겠습니다. 자, 승부를 시작하죠. 리자몽, 너에게 승부를 주문하겠다. 리자몽을 쓰시는구만. 엘에이 따위를 키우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 랭크 배틀을 한번 해볼까? 아니, 잠깐만요. 오케이. 나 근데 왜 이 점.
이런 것도 있... 어, 그거 아니야. 아, 잠깐만. 너 안돼, 안돼. 아, 이걸 방어했네? 이상해. 풀은 뭐야? 피했다. 야, 잠깐만. 그래도 이 등이네. 맛있는데? 지진을 써? 바이킹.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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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난 절대 쟤를 이길 수가 없어서.
이거 죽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또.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이번 판 맛있는데? 아. 어, 뭐야. 공동이야. 머폭시나 바로 얻었어. 두 판 만에 끝났네.